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의 목적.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1장 4절로 5절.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1장 12절로 14절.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목적은 단지 죄사함 받고 목숨만 가까스로 건짐받도록 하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나의 생각을 훨씬 초월합니다. 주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는 것, 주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의 궁극적인 목적이었습니다. 죄사함과 거듭남은 날 향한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 계획의 첫 출발점에 지나지 않습니다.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고 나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주님 앞에 흠없이 보존됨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뜻이 내 속에 이루어지려면 나의 힘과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야만 가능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성령께서 사실 때에만 나의 영, 혼, 몸이 흠없이 보존될 수 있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찬양의 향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단지 죄사함 받고 거듭나 지옥에 가는 것을 모면했다는 과거 지향적인 믿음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의 온 영과 혼과 몸을 온전히 통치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내적 외적으로 확장해가는 미래지향적인 믿음으로 살아야겠습니다. 죄로부터 승리하여 날마다 이기는 자로 살아가야겠습니다. 아직 주님께서 내 삶에 보여주신 구원은 빙산의 일각에 지나지 않습니다. 영원한 구원이라는 대서사시의 첫 표지조차도 넘기지 않았습니다. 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택하사 당신의 찬송과 영광이 되게 하시기 위하여 그의 마음속에 품고 계신 그 광대하신 뜻이 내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오늘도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살기를 선택합니다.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할렐루야. 적용. 범사에 나죽 예사의 삶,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순종하며 삶의 모든 영역을 주님의 통치권 하에 굴복시키는 훈련을 해야겠습니다. 기도. 사랑하는 주님, 창세전에 나를 택하사 죄사함 받고 거듭나게 하시고 저의 온 영과 혼과 몸을 흠없이 보존하셔서 당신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려는 목적을 가지고 계신 주님의 사랑에 제 영혼이 감격합니다. 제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보시고 그토록 놀라운 뜻과 목적을 이루시겠다고 하신 주님, 전혀 과하지 않은 목적임을 믿습니다. 내가 나를 바라보면 아무 소망이 없으나 제 안에 내주하시고 살아계시는 주님을 보면 한계가 없는 꿈을 꾸게 됩니다. 범사에 내가 죽고 그리스도 예수로 사는 삶, 이 진리가 저로 하여금 하늘을 찌를 듯한 기쁨과 감격 가운데 살게 합니다. 어떻게 이런 지혜로 한 사람을 전인적으로 구원하시는지 생각할수록 기이하고 통쾌한 구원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질그릇 안에 담겨있는 보배 되신 주님이 온전히 제 삶을 통해 드러나도록 하기 위해 더 많이 깨어지고 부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직 제 삶에 그리스도의 향기만이 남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형상만이 나타나길 원하오니 나죽 예사의 믿음의 열쇠를 가지고 매 순간 하늘문을 열고 더 깊은 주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